자, 편안하게 앉으시며 자, 가슴 운동합니다. 가슴 앞으로 밀었다 뒤로. 자, 좌골 바닥에 잘 내려놓으시고 자, 어깨 긴장 푸시며 자, 오늘은 야외에서 합니다. 자, 반대쪽으로 동그라미 그리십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깍지 끼시면서 마시면서 높게 들어 올리셨어요. 자, 오늘은 수리야나마스까르 수련 해보겠습니다. 자, 마시고 내쉬는 숨에 양팔 옆으로 내려놓으시며 자, 테이블 자세 만드시고 자, 호흡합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골반 뒤로 밀어내시며 자, 하복부 힘 풀리지 않도록 하시고 자, 허리 처지지 않으시며 손목에 힘 실리지 않으세요. 자, 마시고 내쉬고 마시며 크게 내쉬고 자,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자, 어깨 고관절 부드럽게 사용하시며 자, 발 뒤꿈치 세우시면서 아도무카스바나. 자, 몸 전체를 강하게 만들어주는 동작입니다. 자, 천천히 걸어오시면서 손 사이까지 상체 아래로 완전히 숙이시고 자, 마시면서 팔 들어 올리시며 손 가슴 앞에 합장. 자, 호흡합니다. 자, 마시고 내쉬고 오른발 뒤로. 자, 마시고 내쉬고 자, 무릎 바닥에 내려놓으시면서 골반 뒤로. 자, 마시고 자, 내쉬면서 아도무카스바나. 자, 오른발 앞으로 당겨 오시며 기마 자세 내쉬면서 완전한 하나. 자, 마시고 내쉬고 자, 마시면서 팔 들어 올리시고 내쉬면서 상체 숙이시며 왼발 뒤로. 자, 오른발 뒤로 아도무카스바나. 자, 무릎 골반 뒤로. 자, 마시고 내쉬며 아도무카스바나. 호흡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왼발 앞으로 마시고 내쉬고 자, 마시면서 발 들어 올리시고 내쉬면서 손 가슴 앞에 마시면서 팔 들어 올리시고 내쉬고 오른발 마시고 내쉬고 자, 마시고 내쉬며 자, 마시고 내쉬고 자, 뒤로 갔던 오른발 앞으로 마시고 내쉬고. 자, 마시면서 팔 들어 올리시고 내쉬며 손 가슴 앞에 왼쪽 갑니다. 마시고 내쉬고. 자, 마시고 내쉬고. 자, 마시고 내쉬며. 자, 마시면서 골반 앞으로. 자, 내쉬며 아도무카스바나 왼발. 자, 마시면서 기마자세 내쉬며. 자, 마시고 내쉬고. 자, 마시고 내쉬고. 오른발 뒤로 마시고 내쉬고. 자, 아시탄가 나마스카라 힘드신 분들은 조금 전에 했던 것처럼 하시면 되세요. 아도무카스바나 오른발. 자, 마시고 내쉬고. 자, 마시고 팔 들어 올립니다. 자, 마시고 내쉬며. 자, 왼발 뒤로 마시고 내쉬고. 자, 아시탄가 나마스카라 부장가 아도무카스바나 왼발 앞으로 아시아 산짤라나 완전하 웃다나 하스타 웃다나 손 가슴 앞에 프라나마. 자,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자, 마시고 내쉬고. 자, 오른발 앞으로 당겨옵니다. 마시고 왼발 내쉬고. 자, 마시면서 팔 들어 올리시고 손 가슴 앞에 왼쪽 마시고 내쉬고. 자, 마시고 내쉬고. 자, 마시고 내쉬며. 자, 왼발 마시고 내쉬고. 자, 마시고 내쉬고. 오른쪽 갑니다. 마시고 내쉬고 오른발 뒤로 마시고 내쉬고. 자, 무릎 가슴 턱 바닥에 마시고 내쉬고. 자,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자, 왼쪽 갑니다. 마시고 내쉬며 왼발 뒤로 마시고 내쉬고. 자, 마시고 내쉬고.
왼발 마시고 내쉬고, 자, 마시고 내쉬고, 자, 마시고 내쉬며 오른발 왼발. 자, 아두무카스바나아사나 무릎 바닥에. 자, 골반 뒤로 아기 자세로 잠시 이완하십니다. 수리야나마스까르 열 번만 수련하셔도 온몸이 시원하게 풀리실 거예요. 자, 완전히 이완하시고, 자, 상체 들어 올리시며, 자, 편안하게 앉으시고, 양손 무릎 위에 다시 한번 더 가슴으로 동그라미 그리십니다. 자, 반대쪽으로 열 번. 음, 여덟, 아홉, 열. 자, 양손 깍지 끼시고 마시면서 높게 들어 올리시며 내쉬는 숨에 양팔 옆으로 멀리 크게 내려놓으시고, 자, 양손 무릎 위에 편안하게 호흡하시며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자, 손 따뜻하게 비비시며 따뜻한 손 눈에 살짝 올려놓으시고 나에게 항상 좋은 일만 생긴다, 생긴다는 걸 믿으시며 손 가슴 앞에 합장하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지나가다가 한번 더 해보고 마무리 지었습니다.